말없이 묵묵하게 일만 하신다. 잠시 후 침묵을 깬 할머니의 한마디.
저걸로 따보면 돼, 저걸로.
깨알같이 또 지적하신다. 안 보는 척하면서도 계속해서 지켜보고 계셨던 윤 할머니, 이 집에선 할머니가 대장이다. 이번에는 일하는 딸 부부를 뒤로 하고 오 번 카메라가 있던 방으로 들어오신다. 아무 말 없이 방 닦기를 시작하시는데 꼼꼼히도 닦으신다. 이제 주무실 시간이신가 보다.
할머니, 여기서 주무세요?
응. 어, 여기?
아니, 이 방?
이거?
응, 여기.
어, 예, 앉아.
앉았는데 왜 방 닦아요, 갑자기?
아, 그래서 저, 여, 여시 끈적끈적한 게 조금 안 거쓰라 그러고.
아, 우리 앉으라고?
응, 요, 추운 게, 응, 추운 게, 안 가라고 우선.
그럼 닦으시는 거예요, 지금? 그럼 이 방은 아무도 안 자요, 원래?
응, 앉아.
이 방은 무슨 방인데요?
옆방.
엿방?
응, 여거 엿 식이고 돌리고 여기다 이제 식이 갖고 떼서 여기다 다 쟁여. 그래갖고 여기 앉아서 이렇게 빼. 자고 싶으면 자. 추운 게.
엿장수가 옆방을 내준단다. 깨끗이도 닦으셨다. 추운 날 밖에서 떠는 관찰 카메라 팀이 많이 안쓰러우셨나 보다. 방도 닦으시고 이제는 뭐 하시나 했더니 뭔가를 또 꺼내신다. 예쁜 꽃분홍 이불이다. 손수 방바닥에 이불을 깔아주시기까지 한다. 관찰 카메라 오늘 귀한 대접받는다. 그런데 이건 무슨 시츄에이션인고? 관찰 카메라 편히 앉으라고 닦은 방에 자리 잡고 누우신다.
아, 속막 시리 닦아내는 게.
할머니 여기서 안 주무신다는데 왜 갑자기 또 누워?
<laughs> 따뜻한 게 있다, 옆에.
<laughs> 따뜻한 게?
응, 요리 와. 요리 와, 요리, 요리. 오리 와, 추운 게.
<laughs> 여기 앉을게요.
응, 요리, 오리.
아니, 여기 앉, 여기도 따뜻해.
응, 그래. 저까 뒀어, 저기.
<laughs>
추운 게.
오늘 엿 많이 땡겼어요, 할머니?
응, 아유, 잡아당기기만 했어.
잡아당기기만 했어요?
응.
대답도 안 하신다.
밤 열 시 잠시 누워있겠다던 윤영자 할머니, 어느새 숙면 모드에 접어드셨다.
행여나 주무시는 할머니 깨실까봐 조용히 밖으로 나가는 오 번 카메라. 안녕히 주무십시오.